조금 전에 이제 수-, 회계라는 게 이제 숫자다 이런 얘기를 해, 해드렸는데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회계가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들 얘기하는 회계 그러면은 보통은 이제 재무회계를 얘기합니다. 재무회계랑 이제 큰 카테고리를 보면 관리회계, 세무회계 이렇게 나누는데요. 요거는 특수 목적이 있죠. 이제 세금을 납부하기 위한 규정에 따라서 기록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재무회계를 작성하고 거기에 따른 이제 세무적인 관점에서 변형을 시키도록 하는 게 이제 세무회계예요. 요거는 아마 제 강의에서 나올 일은 없을 거다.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이제 재무회계라는 걸 한번, 한번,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이제, 이제 관리회계사예요. 씨엠에이라고 불리고 미국의 아이엠에이 협회에서 인증하는 씨엠에이인데, 이제 요 씨피에이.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왜 그럼 재무회계도 알아야 되느냐? 아니, 재무회계랑 관리회계는 다르다며 이거 왜 알아야 되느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씨피에이, 뭐 이 씨피에이가 되려는 건 아니에요. 요 재무회계를 알아야 재무회계적 관점에서 이 목표를 달성한다라는 측면으로 관리회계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재무회계를 아예 모르면은, 제 친구 중에 그런 분이 있어요. 자기는 재무회계는 일도 모른다. 자기는 관리회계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친구가 있었는데, 예, 의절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일단 그래도 이제, 이제 재무회계, 관리회계 나누기로 했으니까, 그렇다면 재무회계는 뭐냐? 이거 한번 생각을 한번 해, 해보도록 하죠. 재무회계랑 관리회계의 다른 점은 정말 크게, 극명하게 다릅니다. 재무회계는 규정이 있어요. 예, 정의된 또는 약속된, 아이고, 죄송합니다. 약속된 방식으로 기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관리회계는 그런 게 아니에요. 정해진 게 없어요. 재무회계적 결과를 좋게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스스로 만들어내는 거고요. 어떠한 표현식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뭐 시중에는 이제 많은 연구를 통해서 정의된 게 있고요. 그건 앞으로 배워나갈 거예요. 재무회계가 왜 생겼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재무회계의 태동을 좀 알기 위해서는 약간의 이제 자본주의라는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네, 반대는 뭐죠? 네, 공산주의일 거예요. 이게 이제 정치 이념이 아니고 경제 이념, 이념이다. 자본주의가, 자, 이제 이런 생각을 해봅시다. 어떤 친구들 보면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우리들이 이제 흔히들 그런 얘기 하죠. 야, 너 그냥 회사 때려치고 사업해라. 이 친구 뭐라고 합니까? 아니, 자본이 있어야 무슨 사업을 하지. 그래서 나온 게 자본주의입니다. 어떤 사람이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내가 차를 대량으로 생산하겠다. 그러면 생산 단가가 떨어지고 이익이 극대화되니까 그걸 나눠줄게. 그러니까 투자해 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자본이 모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한 천만 명 정도가 얼마쯤 할까요? 천만 원씩 모아가지고 투자를 해서 이분이 이제 공장도 짓고, 예, 뭐 이제 테슬라 뭐 이런 거죠. 거기서 수익을 나, 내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이제 이 수익을 다시 수익을 배부합니다. 어떤 식으로 하죠? 사업 팔아서 나눠주나요? 아니죠. 배당이라는 걸 하죠. 여기 글씨가 참 이게 어렵네요. 배당을 통해서 수익을 배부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돈을 빌려주면 이자, 투자금에 대해서는 배당이죠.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쉬우면 좋은데, 아까 요 이제 우리 테슬라 아저씨가 투자를 권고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이 순순히 오케이를 외칠까요? 그런 분들이 있으면 저한테 돈을 빌려주세요. 제가 두 배, 세 배 빌려드, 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죠? 안 될 거예요. 자, 첫 번째 반응은 뭐죠? 자, 뭘 믿고? 음, 이건 이제 기술 믿고. 요렇게 할 텐데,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되려면 우리 사회에 신뢰라는 게 있어야 돼요. 투자를 했더니 진짜로 이익이 나오더라. 그것도 전반적으로 이익이 나더라. 그러니까 이 이익이라는 게 꼭 이제 진짜 이익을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투자를 했더니 이 친구가 약속한 대로 투-, 쓰고, 그리고 그 결과를 나눠주더라. 요게 사회적으로 돼야 이 투자라는 게 지속적으로 될 것이거든요. 이 중요한 투자. 근데 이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누가 빌려주겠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뭐 선진국, 선진국, 선진국 하는데, 자본주의상 선진국들이 이제 뭐가 잘 돼 있냐? 이 회계 시스템이 잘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무회계. 이 사람이 돈을 투자 받아서 어떻게 썼는지를 약속대로 기재하고 공개한다. 요게 신뢰를 누적시키는 거예요. 이제 뒤늦게 이제 자본주의에 들어온 나라들은 요게 어려워요. 돈이 생기면 아유, 이미 아실 거예요. 뭐 이렇게 중소기업들 보면 막 사장이 이 회사를 팔고도 자기가 주인인 양 행세를 해요. 그러니 참 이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래놓고서는 투자자들한테 나몰라라 하죠. 투자자들 이 사람 자를 수 있어요? 못 잘라요. 이 사람이 기술을 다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투자 함부로 하는 거 아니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아, 예, 죄송합니다. 딴 데로 샜는데 그 약속대로 기록한다는 게 뭐냐? 이런 거예요. Balance sheet에 뭐예요? Balance sheet. Balance sheet에 기록하는 거예요. 처음에 돈을 받았어요. 빌, 아니, 투자를 받았어요. 음, 자본금으로 백억을 받아서 이 상대가 뭐예요? 여기에 이제 현금이 백억이 생겼다. 네, 자산이죠. 요렇게 기록을 하는 거 이제 복식부기 보죠. 그리고 이제 이 돈을 갖다가 쓸 거예요. 음, 그렇게 이제 분개를 한번 해봅시다. 일월 일 일 날 뭐 자본 요거 받았다 치고 이제 십 일 날 본격적으로 건물을 지어요. 건물 공장 만들어야 되죠. 거기에 십억을 썼어요. 그러면 현금이 줄어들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현금이 마이너스 십억이 들어올 것이고 여기 피피 Property and Equipment 여기 이제 건물이 십억 가치가 생겼을 거고요. 또 이제 기계도 사야겠죠. 기계는 좀 비싸야겠죠. 이제 한 오십억어치 투자를 했습니다. 그것도 현금이 나갈 거예요. 이것도 이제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일월 십일 일 샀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제 여기도 기계장치 오십억. 그러면 현금이 또 오십억이 줄겠죠. 이렇게 정해진 규칙대로 써주는 거. 이것만으로 믿을 수 있어요? 못 믿죠. 그러니까 또 이제 뭐가 생겨요? 이제 financial statement, balance sheet, income statement, cash flow, cash flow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공시를 하는데요. 네, 공시할 때 기준이 있죠. 그냥 막 공시하면 안 돼요. 그 전에 회계사한테 어, 감사를 받아야 되죠. 공시, 공개된, 공개, 공개시킨다. 그래서 요 회계사들을 이제 씨피에이라고 부르잖아요. Certified 퍼블릭, 공시, 퍼블릭. 음. 아, 이거 죄송합니다. 오늘 왜 이래. Accountant, 이 회계사들한테 감정평가를 받고 이게 정상이고 잘 기록됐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공개해야 이게 비로소 바로 이제 인정받는 거고, 이게 이제 신뢰의 시작인 거죠. 요게 재무회계입니다. 재무회계는 무조건 아까 이제 맨 앞쪽에서도 얘기했다시피 어딜까요? 음. 네. 이렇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렇게 정해진 대로 약속된 대로 방식으로 기록하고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에서 발생한 게 재무회계예요. 자, 관리회계란 아까 이제 일 잘 시키, 잘 시키려고 이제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재무회계라는, 이제 관리회계라는 거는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이제 목표로 했던 손익계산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 보셨죠? 이렇게 돼 있는 이 손익계산서에 어떤 특정한 목표를 달성시키기 위해서 하는 행위예요. 하는 회계. 요게 관리회계입니다. 요 관리회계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조금 더 파보도록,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